그런 시간, 라세 뒤지는 시간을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예. 뭐 뭔 얘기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어려워 죽겠습니다. 예. 쌉소리고요.
제가 보증합니다. 저 친구는 정말 진짜 열심히 살고 열심히 하는 친구인데,
안녕하십니까, 야생마TV 야생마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자동차 유튜버들끼리 모여서 연탄을 어, 기부를 하려고 이렇게 또 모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많은 분들이 모여서 오늘 어, 연탄 봉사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연탄을 나를 수 있는 인원이 열 명 안팎입니다. 오늘 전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인원들이 속속 드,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 감독님도 다 죽었어 오늘. <laughs> 촬영할 시간이 없어. 다 지겜해야 돼 오늘. 뭐 어차피 뭐 젊은 피가 흐르는 이제 팔십칠 년 라인들, 예, 뭐 생마라든가 뭐 야생마라든가 뭐 우리 뭐 유튜버 분들 젊으신 분들 많으니까, 예, 무자비합니다 오늘. 예.
지금 일단 이 코로나 여파로 인해 가지고 이웃분들의 이 가정에 나눠드릴 연탄이 지금 아예 없다시피 하다는 거예요. 뭐 우리가 또 다들 또 신체가 건강하지 않습니까? 야생마는 뭐 일단 머리부터 발끝까지 뭐 몸뚱아리 하나는 뭐 튼실하지 않습니까? 아, 그럼 오늘 봉사활동의 제격이지 뭐. 또 야생마 해병 출신 아니에요? 맞습니다. 아이, 그럼 뭐. 아이, 뭐 그럼 뭐. 어. 나르는 것도 나르는 거지만 우리가 또 기부의 의미가 있잖아요. 십시일반 또 다 걷어가지고. 지게를 이따가 그러면요, 이 친구는 앞, 앞뒤로, 앞뒤로 해줘, 앞뒤로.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스타일이 저랑 뭔가 통하는 그런 흉측한 느낌이 벌써부터 느껴집니다.
예, 요거는 원래 제가 원조인데 약간 이런 문양들이 있잖아요.
아, 문양들.
용, 예, 드래곤, 예,
드래곤이 아니야, 지래곤.
리레곤, 리레곤의 어떤 느낌이 있어요.
<laughs> 아우, 금빛의 팔찌 색깔이 죽어가요 지금.
예. 아, 이거는
요거는 라이비똥이라 그래가지고 어 라이비똥 팔찌를 찾았는데, 네네.
네, 그렇죠. 이게 구독자님께서 하나 주셨는데 진짜인 줄 알았는데 색깔이 계속 바래지고 있어요.
와,
이거는 진짜 죽여버리고 싶은 맛인데 진짜 올리지 마세요.
개 지금.
이건 진짜 창피한 거니까.
아우, 야, 말머리는 저는 요 근래에 하고 댕기시는 분은 본 적이 없습니다. 제 중학교 때 말머리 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야, 강력해요.
요, 요 브릿지를 좀 쳐넣어야 이게 센스의 완성이에요.
야, 오늘 화이팅해서 같이 하시죠.
예. Let's get it on. Okay, let's go.
예, 베이비.
후후.
또 이렇게 또 좋은 일에 동참하기 위해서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우리 자동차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오늘?
네, 아우, 됐습니다. 네.
가시죠 그러면요. 네, 알겠습니다. Let's get it!
아, 유튜버들 하반신 잘못되는 거 벌써부터 아가리에 침이 고입니다. 네. 왔어요, 형님? 왔어요? 왔어요? 벌써 왔어? 아, 근데 뻥태기 형이 몸 상태가 지금 안 좋아요, 사실은. 근데 봉사한다는 그 마음 한 가지로 지금 이렇게 올라오신 건데, 할머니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할아버지들이요? 이런 데는 진짜 못, 못 가실 것 같은데? 이거는 내 차 랩터로도 힘든 언덕인데, 이거? 아니, 이거 랩터로도 힘든 언덕인데, 이거?
연탄 보인다, 연탄 보인다, 연탄 보인다.
부탁드립니다.
자, 큐알 체크.
하나, 둘, 셋. 시원 한 번만 주겠습니다.
예. 잠바 입고 하면 잘못돼.
그러니까
땀나서. 입술 옆에 생크림 생긴다. 형님 이거 입고 하는 순간 잘못될 수 있습니다, 진짜로.
벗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운동 나한테 한번 물어봐.
무게를 따로 아실까요? 연탄 한 장의 무게? 그냥 막 질러보세요.
칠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제가 들어보면 압니다.
칠 킬로그램요?
네. 무거워. 쇠질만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이 점 칠오 정도 됩니다.
쇠질을 잘못하셨습니다.
네.
예, 연탄, 예, 연탄 한 장의 무게는 삼 점 육오 킬로그램예요.
<laughs> 야,
자, 그러면은 지금 지게 매신 분들 다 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섯 개.
야, 됐어?
여섯 개야. 지금 없어요.
어, 저 뻥태기 형 걷는 거 보세요. 심각합니다. <laughs> 야, 저거 봐봐. 아니, 여기야, 우리? 어, 생각보다 코스가 빡세. 네, 우파 할 수 있다. 가자. 왔어? <laughs> 화이팅! 아, 여기를 저 할머니들은 맨날 다녀야 되잖아. 나, 나 이거 겨울 지나기 전에 곤봉부대 한번 모아가지고 한번 이거 해야 되겠다. 한번 더 해야겠다, 진짜로. 언덕이 그냥 올라가도 좀 힘든 언덕이야, 진짜로. 진짜로. 됐어요? 오케이.
와, 어깨가 너무 아프- 이걸 계속 하니까. 근데 저는 어렸을 때 집에 연탄 뗐었거든요.
아,
집이 미아리고개 중턱이었어가지고 옛날에 이 연탄 봤던 사람이었는데 지금 연탄 봉사를 나왔다니까 되게 지금 기분 진짜 묘해요. 저 오늘 완전 열심히 할 겁니다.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피디님도 똑같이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근데 할머니들이 여길 간다고 하니까 마음 아프다, 진짜로.
아, 역시.
강력하게 가야지.
화이팅! 화이팅!
아, 수많은 연탄 봐봐. 수많은 연탄. 여기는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 없으면은 불가능한 거야, 진짜로. 야, 어떠세요, 형님? 어? <laughs>
왜 이렇게 빨리 와?
빡세게 해야지. 아, 타오르네. 야, 저 앞에 또 죽어 있습니다, 지금.
어, 지금 동네 뒷산에 약간 그 소통 온 느낌 정도밖에 안 나가지고 아직은 실감이 나질 않아요. 예. 도시락 좀 까 처먹으면서 어,
됐어요? 강력하네. 계속 내 거에 열한 장씩 넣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아, 누가 이기나 보자. 씨. 열두 개.
괜찮으세요? 성태인님?
가진 더 입 좀 다물고.
아, 물도 없어. 야, 씨. 지금 다리가 렉이 걸렸어요, 지금. 다리가 이렇게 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네. 네. 강력합니다. 지금 사타구니까지 다 젖었습니다. 지금, 지금 아구창 옆에 생크림 안 생겼죠? 하얀 색깔.
<laughs> 근데 확실한 건 여러분, 야생마가 남들보다 한 텀씩 더 빨리 돌고 있어요.
아,
남들보다 연탄을 석 장씩 더 많이 옮기고 있어요.
아, 요 정도 고통은 뇌가 보내는 거짓 짝퉁 신호기 때문에 요 정도는 그냥 뭐 아구창 나이키 웃음 지으면서 이제 이제 피디가 간접 체험하는 거야.
가자!
이거 끼고 괜찮을 것 같은데?
좋다, 완전 좋다. 어. 야생마 찍고
끼시고 어우, 출근 한번 하자.
석장 하나 실을 때 헉.
어, 무게가, 오, 무게가,
Yes. 왔어요?
오늘 한번 피디도 한번 찍어봐라.
무게 죽겠다 진짜.
아니, 여기는 제일 높은 집만 끝나면은 다음 집이에요. 다음 집 바로 옆집이야. 아, 강력하네. 야, 제가 웬만하면 힘든 일 안 하는데 이게 뭐가 힘드냐면은 마스크가 땀이 젖으니까 숨이 안 쉬어집니다. 야, 진공의 상태로 지금 등산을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마스크를 내리고 있는 게 아니라 마스크가 아예 땀에 절어서 이게 공기가 아예 통하지가 않아서 숨이 아예 안 쉬어져. 아, 요 정도는 뭐 그냥 뭐 지금 다리에 느낌 살짝 오는 수준입니다, 지금. 예.
형 이거 뭐 흉기를 들고 다니네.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이제. 몸 풀었으니까 본격적으로 시작해야지.
와, 거의
현지, 현지. 어, 현지 셀파인데, 셀파.
다들 나한테 이거 몇 개야? 에이, 거짓말. <laughs>
어, 야, 야생마 달린다, 진짜.
야, 야생마 쩐다. 와.
생각을 조금 바꾸면 돼요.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을 열심히 한다, 그리고 좋은 일까지 플러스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야생마는 직업이 봉사자 아니에요? <laughs> 마스크도 천만 원어치 넘게 기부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꾸준하게 봉사를 해요. 진짜 놀란 게 본인이 마음고생은 마음고생대로 동생대로 하면서 봉사 스케줄은 그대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거 좀 놀랐어요. 오늘 야생마 에너지 많이 받아서 열심히 일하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이제 논란거리도 있고 좀 사실 뭐 말도 많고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불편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 친구의 저런 본 모습, 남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정말 자기가 뭔가 좀 솔선수범하려고 하는 그런 그 유튜버로서의 그 선한 영향력이 정말 자기의 그 진짜 진실된 모습인데 어 제가 보증합니다. 저 친구는 정말 진짜 열심히 살고 열심히 하는 친구인데 여러분들께서 좀 그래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살고 나름 또 반성도 많이 하는 친구니까 좀 응원 좀 해주세요, 여러분. 네.
많이 올려주세요, 그냥. 한 방에 가게.
자, 마지막입니다.
여기 맞아요?
오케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와. 아, 끝났어. 아. 아.
자, 지금 이제 연탄을 나눴, 날랐는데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맞아.
진짜로.
어, 나는 근데 이 동네를 이제 뭐 지나갈 일이 있다 하면은 지나가면서 그 생각이 날 것 같아. 우리 덕분에 어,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시겠구나라는 생각.
따뜻하게. 맞아. 뿌듯해. 너무 뿌듯합니다.
어, 뿌듯해.
힘이 앵꾸가 나버렸습니다, 지금.
에, 수고요!
와.
아, 드디어 여기 지금 연탄 이만큼 쌓였던 게 다 없어졌어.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힘내라 대한민국 화이팅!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올겨울 좀 따뜻하게 냈으면 좋겠고, 아까 제가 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걸 느끼게 해줘요, 봉사를 하다 보면은. 그래서 봉사에 대해서 저는 좀 강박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강박이 있어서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고, 여러분들하고도 이제 함께 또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야생마TV 야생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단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활동이 잡혔다가도 이제, 어, 당일날 돼서 뭐 취소를 하겠다 뭐 그러신 팀들이 조금 좀 있어요. 많이 좀 생기고 있는 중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참여해주신 분들이 소수의 인원이지만 이마저도 다 같이 열심히 해주시고 참여를 해주셔서, 어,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더 따뜻한 대한민국이 될 것 같고 더 많은 어르신들의 따뜻함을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 핸드폰이니까 네가 <laughs> 이제 저기 해라. 내가 상술할게.
어, 지금 이제 일일구 앞에 이제 와 있습니다.
어, 이번에 그 택배기사님들이 조금 안타까운 그런 죽음을 맞이한 거를 뉴스에서 봤는데, 그거를 보고 어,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농원 씨의 티셔츠, 기능성 티셔츠를 어, 전달 드리려고 이렇게 택배 어, 사업소에 왔습니다.